무섭다, 무섭다. 소송을 걸든 뭘 하든 네 마음대로 해봐. 수환이 내가 키워.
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각박한 현실에서도 많이 접할 수 있을 법한 시나리오 자체가 워낙 촘촘했고 너무 극화되어 있는 인물처럼 보여지지 않으려고 잡았던 것 같아요.
청춘 스타 같은 이미지 외에도 아버지들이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들이 좀 이렇게 묻어났어요. 이게 나이가 먹어갈수록 더 멋있어지는?
수환이는 철이 좀 일찍 드네요. 다음에라고만 하고 또 안 갈 거잖아요.
처음 시나리오에서는 딸이 아니라 아들이었어요. 김수환이라고 하는 배우를 보고 시나리오를 수정을 했죠. 맞춰서. 신의 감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물어보기도 하고 아역 배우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었어요.
어, 편하게 싹 갔어, 갔어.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그냥 동네 아저씨 형, 와이프를 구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.
마동석이라고 하는 배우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좋은 이미지들의 어떤 총합이라고 생각하고 훨씬 더 대중들한테 친근할 수 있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.
이 얘기 자체의 힘이 단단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이 영화 안에서 자연스럽게 있고 싶었고,
정유미라고 하는 탄탄한 연기력을 보여줬던 배우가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이 영화가 일종의 품위를 갖췄다.
진짜 이런 사고, 사고가 터졌을 때 고등학생이면 어떡할까라는 그게 좀 제일 큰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.
영국이란 역할을 최우식이라는 배우가 하면서 페이소스들이 느껴지는 액션들의 감성이 되게 풍부해졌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뛰고 달리고 했던 씬이 많아서 좀 힘들긴 했는데요. 그래도 되게 재미있었어요.
연기가 꾸며졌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순간순간의 직관 같은 걸로 너무나 극적으로 바뀌는, 놀랍기도 하고.
연희야! 뭐해! 빨리 출발시키자고!
내 생존을 가장 우선 생각하는 인물이고 저한테는 가장 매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
무조건 전속력으로 달려.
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예요. 제 영화에 가장 잘 어울리는 캐릭터.
야, 진짜 현실에서 이러면 놀래서 먼저 죽을 것 같지 않냐?
너무 좋은 배우들하고 같이 일을 해서 큰 행운이었습니다.
정말 수많은 배우들의 앙상블이 몰입도를 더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전대미문의 재난 블록버스터 부산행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